우리 놀고 먹자 컨셉으로 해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나는 쉬고 맛있는 거 먹고 하고 있으면은 돈은 주식이 알아서 벌어다 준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오늘은 음식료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데 맨날 음식료라고 해서 먹는 것만 계속 집중하기보다는 요즘에는 이제 자동화 시대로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치킨도 튀겨주고 커피도 타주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런 자동화 시대에 맞게끔 우리가 다른 종목들도 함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종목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장 분위기 좋은데요. 금요일인 만큼 놀고 먹자 관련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놀고 먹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을 게 없겠죠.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을지 오늘은 K푸드와 자동화라는 테마 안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안타 종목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정적인 종목으로 보통 선정을 해주시는데 역시나 이 종목이 나왔습니다. 삼양식품, 이제 황제주 자리를 노리고 있어요. 앞으로의 전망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그동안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뭐 불닭볶음면의 인기가 뭐 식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소스만도 너무나도 잘 팔리다 보니까 이제 S&D가 같이 움직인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S&D는 이미 고점을 돌파해 있습니다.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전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단위가 바뀔 수 있는 <laughs> 구간에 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잠깐 수급적으로 조심조심해서 눈치 보기 하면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실적이 앞으로도 계속 좋아지는 섹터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끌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 삼양식품이 그에 해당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열기가 식어간다라는 얘기가 들릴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삼양식품은 꾸준히 관심 갖고 보셔야 되고요. 뭐 단위가 바뀌는 구간에서 약간의 진통은 나올 수 있어요. 저항 구간을 느끼거나 할 수 있는데 그 구간도 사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니까 너무 크게 신경 안 쓰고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 이 시간에도 소개해드리고 그 전부터도 또 관심 갖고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에 임하시고 관심을 가졌다라고 하면은 이미 큰 수익 이제 보셨을 텐데 앞으로도 뭐 꾸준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앞으로도 꾸준한 응원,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두말하면 입 아픈 종목이죠. 삼양식품, K푸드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도 불닭파워로 황제주 자리에 정말 등극할 수 있을지 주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2루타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YM을 골라주셨습니다. 글로벌 농기계 전문 기업인데 K푸드 이야기하면서 왜 TYM이 나오지? 라고 의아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네요. 2루타로 선정해준 이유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좀 의아하실 수 있다라고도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이제 자동화 시대라고 말씀드렸어요. 농기구도 이제 자율주행 시대가 옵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농기구 자율주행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업이 TYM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대동 쪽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동 쪽 같은 경우가 트랙터나 이런 쪽으로 조금 더 글로벌 시장에 앞서 나가는 것 같은 모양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TYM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쪽으로는 조금 더 앞서 나가는 모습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내가 원하는 스타일 쪽으로 해서 관심 갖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TYM 같은 경우는 딱 하나, 지금 북미 시장이 고금리 때문에 단기 실적이 조금 악화가 돼 있어요. 세계 최대 이제 농기구 시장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이제 활로를 EU, 호주, 동남아 이쪽으로 뚫고 있고요. 글로벌 시장으로 해서 확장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미국도 이제 금리 인하를 진행하고 있는 단계죠. 작년까지는 고금리였는데 이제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6월부터 해가지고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하반기에는 TYM 실적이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 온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대한 이 휴전, 광물협정 같은 경우도 미국의 목표가 26일까지 서명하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트럼프가 얘기했던 24일 서명은 역시나 좀 거짓말인 것 같고요. 미국 자체에서는 26일 목표라고 했으니까 그 부분에 좀 관심 가져보면서 우리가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까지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음식료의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농기구 같은 경우도 자율주행 쪽으로 넘어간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면서 이루타 종목은 트레이딩하기 딱 좋다라고 했으니까 항상 관심 갖고 트레이딩 관점에서 지금 현재 위치는 너무 좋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율주행 농기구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테마주로 여러 개 엮여가고 있는 종목이네요. 이 종목도 함께 트레이딩 관점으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3루타석으로 이동해 볼까요? 조금 더 장타 노릴 수 있는 종목 풀무원을 선정해 주셨습니다. 건강한 K푸드 관련주로 한 차례 또 이야기해 주신 적이 있는데 이제 가격 인상 소식이 또 뉴스가 올라왔더라고요. 녹즙 가격을 11% 인상한다라는 뉴스가 눈에 띄던데 오늘 3루타로 선정해 주신 이유는요?
네, 맞습니다. 가격 인상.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안 좋은 이슈이긴 한데요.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뭐 자연스럽게 가격 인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실적에는 당연히 뭐 반영이 될 것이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은 먹고 사는데 급급한 시대는 아니에요. 다들 이제 배불리 먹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웰빙이라고 하고 좀 건강하게 먹고 그리고 다이어트나 이런 부분에도 관심이 좀 많아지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풀무원이 초기부터 해서 우리는 건강한 식품을 만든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면서 우리 가슴 한켠에 항상 자리 잡고 있는 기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이렇게 배경이나 광고 화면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조금 녹색 계열 쪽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이제 사람에 대해서 친화적이고 건강을 위한 식품이다라는 인식을 함께 주어지면서 지금 시대에 너무나도 잘 맞는 기업이다. 그래서 매출이 3조 원을 돌파하고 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제 실적 turnaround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점점 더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 K푸드 한 가운데 가장 이제 건강한 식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런 기업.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녹즙 인상했다라고 했는데 녹즙 전용 오픈몰 그 그 전용몰을 오픈했다라고도 진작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실적 확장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보시면서 올해 뭐 초에 한 80% 올라왔다가 지금 충분히 휴식 구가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이 트럼프가 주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이 기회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풀무원까지 언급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종목 먼저 정리해 드렸으니까요. 꼼꼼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동안의 만루홈런 종목들 잘 운용되고 있는지 수익률 체크해 봐야 하는데 어제 우리가 만루홈런 종목 너무 많아져서 칸이 모자란 것 같다고 했더니 칸을 좀 넓혀주셨나요? 함께 체크해 보시죠.
네, 만루홈런 이제 종목을 검토해야 되는 시간인데 칸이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또 부담감이 커졌는데요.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제 조만간 1페이지에서는 세 자릿수 아래 종목을 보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했더니 두 칸을 늘려서 이렇게 7칸이 됐습니다. 저에게는 조금 가혹할 수 있지만 여러분께는 조금 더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칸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두 칸이 더 늘었다라고 해도 저는 변치 않습니다. 이번 봄 안에 아마 이 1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다 세 자릿수로 가득 찰 것이라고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또 특이한 종목이 하나 등장을 했죠. 여기 6위권에 인벤티지랩 이 종목이 등장을 하면서 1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만루 홈런을 달성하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경구용 치료제 그동안 강조 많이 해드렸고 충분히 휴식 취한 그 이후에 지금 멋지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함께 응원해 주신 만큼 좋은 실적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2페이지로 넘어가면 제가 50% 아래 종목은 앞으로 볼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칸이 늘어나도 네 종목이 추가됐음에도 불구하고 50% 이상 뭐 유지를 하고 있는 거 보면은 말씀드렸듯이 40%대 종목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1차 목표치 달성한 이후에 쉬었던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이 검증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4월에도 좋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 지금 이렇게 1페이지에도 지금 만루 홈런 종목 뭐 하나 빼고 테크윙 하나 빼고는 다 달았는데 테크윙 말씀드렸듯이 얘는 100%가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1페이지로 넘어가야지만 만루 홈런 딱지를 붙일 수 있는 종목이니까 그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자, 오늘 뭐 새로 만루 홈런 등극한 종목도 있고 1차 목표치 도달한 종목도 있고 최고가를 갱신한 종목도 있습니다. 굉장히 바쁜 날인데요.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3만 원 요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장중에 돌파 시도를 했죠. 역시나 이 구간이 저항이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듯이 윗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쓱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더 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주는 신호이기도 해요. 고점 시그널이 나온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슈팅이 나오지 않고 여기서 휴식을 취한다라고 하면 3만 원을 다시 한번, 한 번, 두 번 도전한 다음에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번 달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5월에서 6월 사이에는 이제 도전을 하면서 넘어갈 돌파 시도를 그릴 것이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단 박스권에서만 움직이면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고점을 또다시 갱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서 하도 치고 올라오다 보니까 1위권이 좀 불안하기도 한가 봐요. 그리고 월요일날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조선주들 어제 다 어닝 뭐 슈퍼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한화오션 자연스럽게 고점을 돌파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린 수익률보다 제가 이렇게 그 방송하는 사이에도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수익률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만약에 양봉 하나 더 세워준다라고 하면은 뭐 이 앞자리가 바뀌는 200%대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봄 안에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금 좋은 종목 중에 대상이 지금 1차 목표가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번 음식료주 말씀드릴 때 제가 만루홈런 종목으로 선정해 드렸는데요. 이제 얼마 안 남아서 500원 남은 상태에서 이제 25,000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 코앞에 두고 있으니까 제가 금요일은 항상 이렇게 놀고 먹자입니다라고 이제 웃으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종목은 더욱더 웃음이 피어나게끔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오늘 종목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모아온 종목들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벤티지랩도 결국에는 또 만루홈런에 등극을 하게 됐네요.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으로 이제 시선이 옮겨갈 수밖에 없는데 음식료주 안에서 한 차례 대상을 또 꼽아주셨단 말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종목 가지고 왔을지 궁금해집니다. 어떤 종목으로 고민해 보셨을까요?
네, 오늘은 조금 예상 밖의 종목이 아까 등장한 것처럼 오늘은 이제 뉴로메카를 <laughs> 선정을 했습니다. 이 종목 또한 여러분들이 아, 음식료주인데 왜 뉴로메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음식 전용 이제 조리용 로봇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라야 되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뉴로메카가 아닌가 싶습니다. 과거에 교촌치킨에 이제 치킨 조리용 로봇을 공급한다라고 해서 이슈가 됐었죠. 처음에는 우리가 조리용 로봇이라고 하면 튀김만 튀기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붓을 활용해가지고 양념도 발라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지는 다재다능한 로봇을 계속 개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추후에 나중에 이제 되면은 이제 AI까지 더 덮여진다라고 하면은 더욱더 많은 걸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리용 로봇 같은 경우도 함께 볼 수 있는 사람이 더욱더 편안하게 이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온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조리용 로봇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포스코랑 협력하면서 이제 해외 진출을 모색하고 있고 HD 현대사모에는 이제 용접 로봇까지도 공급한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확인은 필요하지만 기술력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럼 3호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조선사들이 필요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중국이 우리나라 조선사의 기술력을 따라오지 못하는 큰 이유 중 하나가 이런 이제 기술자분들의 이 노하우를 따라오지 못한다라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한 분은 이렇게 인력 양성하는데 한 15년 이상 걸린다라고 해요. 그런 부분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더욱더 이제 우리나라의 산업이 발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육해공 주간에 이제 뭐 첨단 로봇을 통해서 이제 뭐 방산자 그쪽까지도 진출한다라고 하니까 여러 가지 좋은 이슈 다 갖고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전략을 제시해 드린다라고 하면은 현재 26,000원 이하에 위치해 있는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 25,000원 이탈했다가 회복돼서 아주 좋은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 구간부터 해서 올라가면 1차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3만 원, 그다음에 35,000원 이렇게 5,000원 단위로 올리면서 보시면은 편안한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24,000원 이탈하면 리스크 관리 정도만 해주시면은 깔끔한 종목이 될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로메카 오늘 로봇주 안에서 하이라이트 종목 꼽아주셨네요. 이 종목도 가격 전략까지 꼼꼼하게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